단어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도대체 몇 단어를 알아야 원어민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불편함 없이 할 수 있는지. 자, 영어권 국가에서 대학을 나온 성인 기준으로 이만에서 사만 단어 정도를 알고 있거든요. 그럼 어린아이들 경우는요? 유치원 때까지는 천 단어 미만이고 초등학교에 입학하면 팔천 단어까지 어휘량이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단어를 얼마나 알아야 될까요? 이천 단어요. 기초 어휘량 이천 단어만 알면 일상생활하고 묻고 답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럼 이천 단어 안엔 뭐가 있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말 쉬운 단어들이에요. Take 아시죠? Take. 정확한 뜻은 몰라도 많이 봤던 익숙한 단어였죠? Take는 시간이 걸린다예요. 아, take는 시간이 걸린다. 그렇구나. 끝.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회화가 안 되는 거예요. 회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쉬운 단어라도 충분히 활용해 주셔야 돼요. It takes, it took, it will take. 시간이 걸린다, 걸렸다, 걸릴 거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는 게 참 중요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반드시 입으로 하셔야 돼요. 수천 단어를 외우고서도 아직까지 회화가 어려운 이유는 입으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머리로 아는 만 단어보다는 입으로 말할 수 있는 오백 단어가 훨씬 더 값지다는 거 꼭 아셔야 돼요. 정리해 드릴게요. 영어 회화를 잘하려면 단어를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알고 있는 단어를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입으로 충분히 말해본 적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 두 가지 꼭 명심하세요.